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봉언니입니다. <laughs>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멀리 사라진 나를 이대로 잊어버려야 해요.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커피가 당신의 웃음 속엔 눈물 자국이 있어요. 함께 춤을 춰봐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Hello 여러분, 경기가 더 어려워졌죠, 그죠? 내년엔 더 어렵다고 합니다. 더 어렵고 각자 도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쉽지 않죠, 여러분. 어려울 땐 더 어렵죠, 그죠? 제가 아까 뉴스를 잠깐 보니까 그러니까 혼자 열심히 해가지고 각자 도생으로 더 나은 어떤 희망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에 되게 사람들이 비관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신분 상승을 하고 내가 더 삶의 질이 향상되고 이런 것들이 더 어려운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고 분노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도 보니까 진짜 장사가 하루가 더 틀려요. 하루가 틀리고 손님 자체가 없어요. 없고 그 배달 어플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특별하게 몇 개의 브랜드를 빼고는 거의 다 그냥 다 초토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누구한테 제일 많이 아냐 하면은 이게 그 킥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하고 통화를 해보면은 대충 알아요. 대충. 모두들 힘내시고요. 모두들 힘내시고, 저는 그래도 유튜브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에게 받는 게 정말 더 많은 사람, 복 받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그냥 구독자로 또 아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또 힘을 합쳐가지고 저에게 또 이제 그 대한민국은 여러분 인맥사회라고 해야 되나요? 무슨 사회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뭔가 이렇게 실타래처럼 얽혀가지고 어느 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면은 개인이 그 맨 땅에 해띠간다고 해야 되나요? 뭐 독고다이 그러죠, 그죠? 속된 말로 되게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좀 노력해 주셔서 <laughs> 전화도 주시고 연결해 주셔가지고 아마 좋은 일이 곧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수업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조금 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한 번씩 수업 나가면은 시간당 한 3만 원에서 5만 원을 받거든요. 5만 원 받는데 일정하게 이제 그 딱 이렇게 고정된 수업을 이제 하나 갖게 되면, 한두 개 갖게 되면은 고정 수입이 되는 거니까 저도 조금 안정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감사드려요. <laughs> 아, 진짜 제가 되게 안타까웠나 봅니다. 그래서 저 그냥 우스갯소리로 아 진짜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쪽에 관련되신 분들이 이렇게 잘 이렇게 서로 서로 소통을 하셔가지고 저를 위해서 조금 이렇게 열심히 분주하게 이렇게 움직이셔서 저에게 이제 어떤 그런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기대에 <laughs> 어긋나지 않는 그런 봉봉 언니가 되어서 꼭 보답할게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추워진 날씨에 마음도 꽁꽁 얼어붙을 것 같았는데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어제 전화를 받고 직접 뵙고 왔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갖고 제가 오늘 또 전화 한 통을 드렸는데 잘 될 것 같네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대구에서 봉봉 언니 그러면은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유명한 강사라기보다 가슴이 따뜻한 강사, 인간적인 사람, 그녀와 함께하면, 봉봉 언니와 함께하면 잠시 웃을 수 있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어떤 마음의 치료사, 피플 디자이너가 되어가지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님들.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